안보를 위협하는 공급자, 즉 중국을 제재하기 위해 국제적 공조를 펼치는 것이 미국 파이브지 정책의 핵심이야.
미국의 제재에 대해 중국 또한 자체적으로 강력하게 대응에 나섰네요.
오키나 안녕. 우리가 더울 때 만난 것 같은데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 그치?
맞아요. 벌써 십이월이라니.
크리스마스는 뭐 하면서 보낼 예정이야?
통상 복습? 그럼 십이월 마지막 통상 수업의 주제는 뭔가요?
미국 주도의 신통상체제와 통신산업이야.
신통상체제와 통신산업이라 새로운 건 언제나 배워야 맛이죠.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주제를 더 말해줄 거야. 바로 십일 화, 십이 화를 묶는 대주제인 통상적이지 않은 통상이야. 트럼프 정부가 시작한 미국 주도의 신통상 질서는 탈세계화와 진영화 논리에 따라 공급망, 동맹, 안보를 중심으로 중국을 견제, 산업 패권 유지, 안보기관 공고화라는 목적을 추구하고 있어. 이에 따라 효율화와 자유무역을 중시했던 기존의 경제 질서는 점차 퇴화하고 있지. 이러한 뉴 노멀은 여러 가지 산업 분야에 걸쳐 나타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십일 화의 중요 내용인 통신산업이야.
아, 그러면 십이 화에선 신통상과 관련된 또 다른 하나의 주제를 배우게 된다는 거네요?
맞아. 그걸 참고해서 다음 수업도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먼저 통신산업 파이브지에 대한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해 줄게. 우선 파이브지란 Fifth Generation의 약자로 오 세대 통신을 의미해 향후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지.
어, 파이브지 너무 익숙하죠? 제 핸드폰도 파이브지예요.
맞아. 그 파이브지를 뜻하지. 지금은 삶에 자연스럽게 녹아있지만 사실 팔십 년대 일 세대 아날로그 기반 이동통신 서비스 때만 하더라도 상상하지 못했던 기술이야. 그렇게 일 세대를 기반으로 이 세대 문자 서비스가 도입되고 삼 세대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하게 되고 초고속 데이터 기반의 사 세대를 거쳐 이천십구 년 한국이 처음 오 세대 이동통신을 상용화했지.
역시 빠름의 나라.
이러한 파이브지의 가장 큰 특성은 초고속, 초연결, 초저지연인데 앞으로 포지 대비 이십 배 빠른 속도, 열 배의 단말기 동시 접속, 에너지 효율도 백 배를 개선할 수 있을 거라 예상되고 있어.
와, 멋지네요. 그럼 이런 파이브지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입해서 사용 중인가요?
전 세계 파이브지 이동통신 서비스 가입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 십억 건으로 이천이십칠 년에는 사십사억 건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이는 모든 이동통신 가입 건수의 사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야.
어마어마하네요. 저 수치를 담당하는 통신장비 시장은 어떤가요?
글로벌 통신 장비 시장은 화웨이, 노키아, 에릭슨 등 다국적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는 상황이야.
이러한 연유들로 이천십구 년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파이브지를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쟁이라고 언급할 정도였어.
미국의 주도권을 또 강조한 셈이네요.
그렇지. 파이브지는 미국 번영과 안보를 위해 필수적인 인프라이기도 하고 파이브지를 기반으로 파생될 사물인터넷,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등 사 차 산업혁명을 위해 반드시 주도해야 할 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글로벌 리더십이 필수적임을 피력한 셈이야. 하지만 통신망 인프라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의 영향력이 갈수록 확대됨에 따라 통신산업, 특히 파이브지 산업의 경제와 안보가 중국으로부터 위협에 직면케 했어. 그래서인지 미국은 파이브지 정책 초반에 주 내용으로 했던 육성과 규제 개선을 이천이십 년엔 안보 강화로 더욱 강조하게 돼.
결국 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네요.
그렇지. 안보를 위협하는 공급자, 즉 중국을 제재하기 위해 국제적 공조를 펼치는 것이 미국 파이브지 정책의 핵심이야. 그리고 그 중심에는 화웨이가 자리 잡고 있고.
그렇다면 미국의 파이브지 주요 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이건 정리한 표를 활용해서 보여줄게. 잠깐 화면을 봐볼래?
오, 글이 너무 많은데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은 파이브지 산업에서의 리더십 유지와 중국을 배제한 공급망 구축을 추구하고자 첫째로 법적, 행정적 조치, 둘째로 국제 공조와 통상협정, 셋째로 산업적 접근, 이 세 가지 분야를 이행하고 있어.
법적, 행정적 조치는 어떤 내용인가요?
간단히 주된 내용을 말해주자면 안에는 크게 수출 통제와 수입 제재 두 가지로 나누어. 여기서 수출 통제는 반도체 등 미국 기술이 적용된 부품이 화웨이 양 수출을 규제한다는 게 핵심이고, 수입 제재는 화웨이, 지티이 등 중국 기업의 통신 장비 수입을 제한한다는 게 주요 내용이야.
그럼 국제공조와 통상협정은요?
미국은 자국의 대중 제재에 다른 국가들도 참여할 것을 지속적으로 요청해왔어. 통신 안보 위협에 대한 국제 공조 기반을 마련한 프라하 합의를 시작으로 미국 주도의 클린 네트워크 참여를 요구해왔는데 그것을 뜻해. 아마 이건 향후 무역기술위원회 등 통상협정을 통해서도 국제적인 동참을 유도할 거라 예상되고 있어.
그럼 마지막 산업적 접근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미국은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에 있어 개방형 네트워크인 오픈랜이라는 산업표준 도입을 추진 중인데, 이를 통해 중국 통신장비 기업을 견제하려고 해. 결국 통신장비 제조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망을 구축하는 장비 수요자인 통신사에 주도권을 부여한다는 건데, 이에 중국 제조사에 대한 의존도가 자연스럽게 축소될 거라 기대하고 있지.
정책의 대부분의 핵심이 자국도 타국도 미국 중심으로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국의 노력이 돋보이는데요. 자국이야 그렇다 쳐도 타국들은 이게 쉬울까요?
오키니가 아주 핵심을 잘 짚어줬어.
사실 미국의 대중제재 동참 요청에 다른 나라들은 딜레마에 직면해 있거든. 세계 통신장비 수입 시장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삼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할 만큼 화웨이 등 중국 기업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 특히 화웨이는 다른 통신장비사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면서 성능은 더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
그럼 각 나라별 입장에선 통신망에선 화웨이를 인위적으로 배제하는 건 값싸고 품질 좋은 공급자를 잃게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그러면 생각보다 미국에 동조하는 국가들이 많지는 않겠네요.
물론 즉각 동조하진 못했지만 미국과의 관계와 안보 상황 등을 고려한 국가들이 점차 참여를 확대하고 있는 중이야. 현재 참여 상황에 대해서는 화면을 통해 보여줄게.
어, 호주, 일본, 대만은 초기에 참여했고 한국은 중립이네요. 굉장히 많은 국가들이 다양한 참여 의사들을 보여줬네요.
거기다 화웨이 스마트폰은 미국이 반도체와 구글 오에스도 화웨이향 수출을 제한하면서 시장 점유율이 급감하게 돼. 어, 통신 장비 같은 경우 중국의 대세계 수출이 소폭 줄어들고 있는데 이건 미국에서 중국산 통신 장비 수입이 확연히 감소한 것에 기인해.
중국과 더불어 화웨이는 이에 어떻게 대응했나요?
중국은 미국의 파이브지 사업 제재에 대해 내수시장 확대, 디지털 실크로드를 통한 글로벌 협력 강화로 대응해. 중국 내부에서도 외국 기업들을 같은 방식으로 배제했고 화웨이 등 자국 기업에게 더 많은 사업 기회를 제공해. 그리고 화웨이의 경우 자체 생태계 구축 및 신산업 육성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하고자 했어.
미국의 제재에 대해 중국 또한 자체적으로 강력하게 대응에 나섰네요. 미국과 중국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니 한국의 통신장비 수출 현황이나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궁금한데 좀 어떤 편인가요?
우선 한국의 현황을 말해주자면 한국의 통신 장비 수출은 이천십오 년 이후 감소하다 이천십구 년부터 증가세를 보이게 돼. 특히 이천이십일 년 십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작년에 비해 약 십 퍼센트 성장률을 보이고 있지. 그러면서 앞으로 미국의 대중 제재로 인한 중국산 장비 점유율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한국산의 장비가 반사 이익을 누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나쁜 소식만은 아닌 것 같네요.
맞아. 이 판도 변화의 이면에는 여러 딜레마가 존재하지만 당사국 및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어려운 의사결정에 직면할 수밖에 없어. 하지만 이 패권 경쟁 구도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우리나라는 이에 따른 산업 재편과 진영 간 편가르기에 또다시 당면하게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핵심 첨단 산업 분야에서 발생하는 통상 이슈들과 환경 변화를 예의주시해야 해. 그러면서 새로운 진출 기회를 발굴하는 노력을 가해야 하지.
우리나라의 반사이익이 확실하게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중소 중견기업에도 좋은 기회들이 있었으면 하고요.
통상적이지 않은 통상. 첫 번째부터 너무 재밌는데 두 번째 수업도 기대해도 되겠죠?
물론이지. 다음 시간은 통상적이지 않은 통상 수업 두 번째 시간이면서 쪽집게 통상쌤 마지막 시간이니까 이 교시는 좀 더 기대하고 와주면 좋겠구나.
알겠습니다, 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